홈플러스는 지난주에 이어서 홈플런 행사를 진행합니다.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캐나다 삼겹살 목심이 구백구십 원이고, 농협 안심한우 일 등급 등심은 마이홈플러스 멤버특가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애호박은 칠 대 카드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. 유명산지 천도복숭아가 칠 대 카드 삼천 원 할인이고, 춘향애인 남원 캠벨포도와 스낵토마토 등도 칠 대 카드 삼천 원 할인됩니다. 대게가 마이홈플러스 멤버특가 오십 퍼센트 할인이며, 이력제 통영멸치 이 종과 코주부 궁 육포 오 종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. 호주 청정우 안심이 칠 대 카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, 잡곡 오 종과 말랑쫀득 건과일 팔 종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. 햇감자와 팽이버섯 등이 마이홈플러스 멤버특가 오십 퍼센트 할인이며, 농림축산식품부 밥상물가 안정 농산물 할인 지원은 마이홈플러스 회원에 한해 최대 이만 원 할인됩니다. 두부와 유부초밥 등이 원 플러스 원이고, 베이커 전품목과 시즌면 이 인분 전품목도 원 플러스 원입니다. 홈밀 닥터오트커 피자 구 종과 푸르밀 가공우유 사 종이 원 플러스 원이며, 당당 두 마리 옛날 통닭은 마이홈플러스 멤버특가 사천 원 할인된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. 씨제이 다담 양념 이십 종이 원 플러스 원이고, 껌, 캔디, 젤리 십여 종은 투 플러스 원입니다. 코카콜라 오리지널 제로는 칠 대 카드 오십 퍼센트 할인이며, 티젠 삼십여 종과 두유 사십여 종, 하기스 기저귀 전품목 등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. 간편 조미료 소스 사십여 종이 원 플러스 원이고, 삼진어묵 풍성한 모둠어묵은 마이홈플러스 멤버특가 팔천 원 할인됩니다. 프링글스 십 종과 비타민 음료 칠 종이 원 플러스 원이며, 씨제이 냉동바 사 종과 롯데칠성 게토레이 삼 종도 원 플러스 원입니다. 락앤락 글래스락 밀폐용기 이백오십여 종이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, 헤어 바디 구강용품 사백여 종과 유니레버 전품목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세계맥주 칠십여 종이 다섯 캔에 구천구백 원이며, 무알콜 맥주 전품목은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서머 시즌 오프 상품들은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되니 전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